안녕하세요, 오지는 오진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천사의 섬 신안 압해도에 왔습니다. 이곳은 섬이라 그런지 오는 길 내내 바다 풍경이 정말 아름답게 펼쳐져 있었는데요. 아름다운 바다를 집 앞에서 볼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저희가 한번 보러 와봤습니다. 모두의 로망이지 않을까 싶은 이 시골집, 이곳의 모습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까지 봐주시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집 보러 가시죠. 네, 저희가 신안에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신안은 두 번째 방문하고 있는데 저번에 소개드릴 때는 외달도라는 섬을 한번 보여드렸었어요. 거기는 목포에서 배를 타고 들어가야만 하거든요. 근데 여기 오늘 소개해드릴 압해도는 목포에서 다리 하나만 건너면 바로 도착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주변을 보시면 예쁜 한옥들이 많이 보이지 않나요? 이렇게 한옥 주택 단지 안에 있는 시골집입니다. 이 집이 조금 특별한 이유는 신축 한옥이라고 하면 대부분 크게 지어가지고 거실은 엄청 넓은데 방은 또 조금 조그만하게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아, 좀 흔하다 라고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지은 지 1년도 안 됐습니다. 그래서 신축 한옥이 조금 많이 바뀌었네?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 실내를 보시면 정말 깜짝 놀랄 것 같은데 저희가 집 주변을 한번 둘러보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여기 바로 우측에 있는 집이거든요. 크기가 어떠세요?
엄청
<laughs> 이게 한 40평 정도 된대요. 또 안에 비밀의 공간까지 있으니까 영상까지 봐주세요. 이쪽으로 쭉 내려오시면 이 한옥 단지 가장 밑에 있는 곳입니다. 가장 밑에 있다 보니까 앞에 풍경 어떠세요? 가리는 거 하나 없이 바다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사실 바닷가 앞에 있는 이 시골집 짓는 거 누구나 다 꿈꾸는 로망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집이 바로, 바로 그 집입니다. <laughs> 여기는 지금 주차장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차를 잘만 세우면 한 3대나 4대 정도까지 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넉넉하게 한두 대 정도는 충분히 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또 뭐가 있나 싶어 봤는데 앞쪽에 이렇게 보니까 불멍할 수 있게 장작을 태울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네요. 그리고 이 집이 가장 끝집이고 아랫집이다 보니까 사실 프라이버시를 딱히 지킬 게 없잖아요. 담벼락이 좀 낮게 되어 있는데 여기 앉아가지고 이 바다 풍경 보기가 굉장히 좋네요. 우짜.
이게 비 올 때라든지 노을 질 때가 가장 예쁘대요.
아, 진짜 그럴 것 같아. 노을이 이쪽으로 진다고 하는데 여기 앉아가지고 차 한잔 마시면서 이렇게 노을 보면서 여유롭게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날씨가 좀 바람이 불고 살짝 비가 올락말락하는 그런 날씨거든요. 그냥 하늘만 보고 있어도 굉장히 예뻐요 지금. 그리고 바람도 선선하게 불고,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전원주택 가면 항상 흔들의자가 하나씩 있더라고요. 또 여기 앉아가지고 똑같이 이렇게 휴식할 수 있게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 우측에는 시골살이의 필수품, 이제 저희가 좀 요즘 느끼고 있거든요. 아, 마당에 수도가 무조건 있어야 된다. 왜 필요하죠? 우선 텃밭에 물 줘야 되고요. 이 잔디밭이 예뻐 보이잖아요. 근데 풀이 진짜 많이 자랍니다. <laughs> 그래서 풀 좀 뽑아주고 좀 씻고 안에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꼭 필요한 수도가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 바베큐 그릴도 있는 거 보니까, 야, 이 바다 보면서 고기 구워 먹는 맛은 또 거의 캠핑 느낌일 것 같은데요? <laughs> 그리고 딱 집 외관을 봤을 때 어떤 부분이 좀 특이하세요?
이게 마루인지 테라스인지 모르겠는 이 공간이 굉장히 특이한데,
그니까요. 저는 이 마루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마루가 굉장히 넓습니다. 이게 살짝 뭔가 테라스 느낌도 나는데 이게 마루죠. 어떻게 보면은 그 일반 한옥에 비해 한 2배, 2.5배 정도 더 긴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한번 제가 실내에 들어가서 마루 좀 보여드릴게요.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 네, 이쪽으로 와보시면 여기 이렇게 현관문이 있습니다. 이렇게 도어라고 되어 있고 문이 굉장히 크죠. 집 층고도 엄청 넓을 것 같은데 또 이렇게 층고 높은 집에는 항상 뭐가 숨겨져 있더라고요. 그건 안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죠. 요만큼 들어오시면 여기는 바로 이제 신발장이에요. 신발 벗고 들어갈 수 있는 곳이고 이쪽에는 이렇게 신발장이 따로 만들어져 있고요. 지금 문이 두 개가 보이죠. 여기는 집 실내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이고요. 이 문은 아까 제가 밖에서 봤던 마루로 갈 수 있는 문입니다. 또 이렇게 돼 있으니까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 문이 또 이렇게 있으니까 뭔가 좀 구분감도 지어주고 새로운 방 들어오는 느낌도 들어요. 그래서 오, 느낌이 너무 좋네요.
사실 이런 데 마루 같은 건 그냥 가는 마루잖아요.
그쵸, 그쵸.
여기 진짜 뭐 하나 공간 같아요.
그냥 여기는 옛날 시골집으로 봤을 때는 그냥 밟고 올라가서 그냥 거쳐가는 공간? 아니면 다른 방으로 이동하는 정도인데 여기는 새로운 쉼터가 된 듯한 느낌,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공간도 굉장히 넓어요. 제가 누워도 남을 것 같은데 한 2.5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마루에서 좀 그런 거 하고 싶었거든요. 그 버너에다가 그 후라이팬 올려놓고 냉동 삼겹살 지글지글 구워서 먹고 싶었는데 사실 많은 가족들이 하기에는 마루가 좁잖아요. 근데 이렇게 넓은 마루에 테이블을 놔두니까 <laughs> 온 가족이 앉아가지고 또 바베큐 파티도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사실 야외에서 하고 싶은데 마당에서 하긴 좀 비 오고 그러면 좀 어려운데 요 공간 같은 경우는 비 맞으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앞에 처마가 이중으로 되어 있으면서 엄청 길게 빠져 있죠. 그러니까 비 오는 날도 바람만 많이 안 분다고 하면 충분히 여기에서 비도 안 들치고 전도 지져 먹고 삼겹살도 구워 먹고 뭐 오뎅탕에 또 소주 한잔 하고 바다 보면서 <laughs> 이렇게 할 수 있는 새로운 쉼터가 하나 생겼습니다.
풍경을 보면
네. 와, 진짜 저는 이거는 또 좀 탐나는데요? 갖고 싶네요. <laughs> 그리고 이쪽 끝으로 와보시면 양쪽이 좀 데칼코마니처럼 똑같은 모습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에도 지금 들어간 현관이 있거든요. 여기도 현관이 있고 똑같이 마루에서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문도 있어요.
이건 좋은 게 여기가 거리가 꽤 되거든요.
네. 네.
근데 그냥 선택해서 들어갈 수 있는 게 굉장히 장점인 것 같아요.
맞아요. 좀 슬리퍼를 양쪽에 잘 배치해 놓고 여기에서 뭐 마당에서 좀 쉬다가 들어가려면 여기 딱 들어가도 되고, 아니면은 집에서 막 들어왔으면 현관에서 딱 들어올 때 저쪽을 이용하면 되고, 이런 식으로 좀 편의에 따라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거든요. 또 꼭 문이 한 개일 필요는 없잖아요. <laughs> 한번 우리는 이쪽을 통해 들어가 볼까요?
아, 그럴까요?
<laughs> 또 새로운 곳 봤으니까 새롭게 가봐야 될 것 같아.
한옥이 3년 사이에 엄청 많이 발전했네요.
아, 그러니까 3년 전 신축한옥만 해도 사실 좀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좀 뻔한, 네, 그런 느낌이었다면 이제 실내에 들어가면은 아, 이래서 또 달라졌구나 를 느끼실 것 같습니다. 아, 들어와 보세요.
와.
<laughs> 느낌이 어떠세요? 저는 좀 엄청 넓은 큰 평수의 아파트에 온 느낌이에요. 지금 바로 들어오자마자 거실이 보이고 또 위쪽에 난간이 하나 보이죠. 이렇게 복층까지 만들어져 있거든요.
약간 아파트 탑층 온 느낌이에요.
네. 아, 요즘 탑층 보면 뭐 옥탑 있고 그러던데? 그런 느낌처럼 지금 되어 있는데 층고가 높다 보니까 아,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문이 양쪽에 있으니까 또 좋은 점이 환기가 직방이네요. 여기 열어놓고 저쪽 열어놓으면은 바람이 양쪽에서 지금 들어오거든요. 여기는 안에서 뭐 생선을 구워도 예, 냄새가 바로 나올 것 같습니다. <laughs> 거실은 딱 적당하게 지금 꾸며져 있어요. 네, 소파 있고 양쪽에 있고 현우 씨 뒤쪽으로는 TV와 또 큰 창이 있는데 이 창문으로 또 바깥 풍경 볼 수 있게 지금 되어 있네요. 네, 커튼도 달려 있어가지고 TV에 딱 집중하고 싶을 때는 딱 치고, 아니면 저는 사실 TV 잘 안 보고 그냥 창문 사이 보면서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조금 아쉬운 점은 밖에서는 예뻤지만 <laughs> 이 문살이 실내에서는 조금 가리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밖에서 볼 때는 예쁜데 안에서는 조금 아쉬운 느낌이 어느 정도 있네요.
그냥 이런 의도지 않았을까요? 이 풍경을 제대로 즐기고 싶으면 밖에 나가라.
아, 그래서 이렇게 마루를 길게 빼놨나 봅니다.
집에서만 있지 말고. 자연과 즐기려면 나가서 즐겨라.
아, 자연과 함께하고 싶으면 아, 또 상상력이 풍부하십니다.
그런 의도지 않았을까요?
<laughs> 저희가 집에 들어왔는데 어디부터 좀 둘러볼까요?
방이 양쪽에 나 있는 것 같은데,
여기부터 가볼까요?
네.
근데 집들 문 높이가
네, 저 지금 들어왔는데도, 네, 저 두 명도 동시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넓게 되어 있어요. 진짜 그냥 그 한옥 느낌보다는요, 아파트 느낌이 좀 더 있어요. 좀 뭐랄까, 한옥의 그 정취는 있지만 또 편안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느낌이랄까? 요즘 구옥 아파트들 보면은 이렇게 한옥처럼 리모델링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주택을 좀 이렇게 지어봐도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우선 층고도 굉장히 높죠. 그리고 안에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도 달려있고, 또 양쪽에 창문이 있어요. 여기는 열지 못하는 그냥 통창으로 지금 되어 있고, 여기 샤시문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바람도 솔솔 들어오고, 여기에도 뭐 침대 하나 갖다 놓고 컴퓨터 갖다 놓고 하면은 충분히 제 방으로도 쓸 수 있을 정도로 지금 넓게 쭉 빠져 있습니다.
아마 한옥이라 이렇게 바닥에서 잘 수 있게 좀 연출하지 않았나.
그런 것 같아요. 또 이렇게 따뜻하게 주무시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요즘 다 있잖아요, 하나씩. 예. <laughs> 이렇게 붙박이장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오, 신기하게 여기 또 안에 콘센트를 내놓으셨네. 여기 또 뭘 넣을 게 있나?
뭐 조명 아니 뭐 제습기?
아, 요즘 그 뭐냐, 옷걸이형 막 그런 거 있더라고요. 그런 거 꼽아도 되겠네요. 네. 이야, 아, 진짜 짱짱한데요? <laughs>
아니 굉장히 편리하게 지어진 것 같아요.
그니까요. 그리고 이쪽 좀 와보시면, 저는 이 나무 컬러가 조금은 달라가지고 뭘까 싶었더니 이게 편백나무래요. 사실 편백나무가 더 잘못 들어가면 굉장히 좀 촌스러운 느낌이 드는데 이 집과는 뭔가 조화가 잘 된달까요? 그리고 이 향이 은은하게 들어오는데 제 집에 방향제가 따로 필요 없고 참 건강한 집이 이런 집이 아닐까. <laughs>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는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은 아까보다 사이즈가 좀 크죠? 네, 꽤 크고 여기 침대가 들어가 있고요. 이 창문 위치나 이런 것들은 지금 똑같이 되어 있어요. 똑같이 되어 있고, 여기 좌측에는 이렇게 또, 네, 붙박이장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똑같이.
여기 넓다 보니까 딱 침대에 들어가도 공간이 넉넉하네요. 그리고 현우 씨 쪽에 지금 뭐냐면, 저는 한옥에서 또 이런 공간 처음 보는 것 같거든요. <laughs> 여기는 이제 뭐랄까 드레스룸 겸 파우더룸? 네, 그렇게 쓰는 곳인데, 여기 이제 화장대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여기 왼쪽에는 실제로 요즘 아파트 가보면 다 이런 드레스룸 짜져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네요. 와, 신기하다. <laughs>
우리 또 한옥에 온 기념으로 이제 드레스룸 말고 뭐라 해볼까요?
옷방, 네, 옷방, 화장, 얼굴 고치기, 예뻐지는 곳, 네, 예뻐지는 곳으로 하겠습니다.
옷방, 화장, 뭐
네. 여기 들어오시면 여기는 이제 안방에 있는 화장실. 근데 화장실 크기가 어마어마한데요?
와, 여기는 진짜 솔직히 말해서 아파트보다 더 넓은 것 같아요. 네, 공간이 잘 빠져 있습니다. 근데 여기도 역시나 주변으로 편백이 쭉 둘러져 있어가지고 이제 뜨뜻한 물로 씻으면 습기 차잖아요. 그 습기 딱 이렇게 배면은 향이 더 진하게 난다 그러더라고요.
이 편백이 사실 이 주변 집들 분위기가 다 화이트나 그러다가 갑자기 안방이, 화장실이 이러면 튀거든요. 근데 집 자체가 약간 편백, 그냥 나무로 지어진 집이다 보니까 굉장히 잘 어울려요.
은은하게 다가와요. 그리고 또 왜 좀 그런 느낌이 드냐면 이 벽지 그냥 일반 종이 같죠? 이게 일반 그게 아니라 한지래요, 한지. 네, 그래서 뭐랄까 이 한옥과 굉장히 잘 어울리고 뭐랄까 다 부드럽게 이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네. 제가 안방도 어느 정도 봤고 밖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이제 제가 주방을 좀 볼 건데 주방은 이제 나무 컬러가 조금 더 어두워집니다. 저는 근데 사실 좀 이런 컬러를 사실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왜냐면 통일감이 없달까? 좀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 집은 이상하게 잘 어울려요. 근데 왜 그런가 했더니 중간에 한번 막아주잖아요. 그래서 조금 다른 공간으로 들어온 느낌이라 그런가 좀 이렇게 어두운 느낌도 굉장히 좋고요.
그냥 진짜 일반 집에 있는 그런 수납장 크기고 다 들어가네요, 이 한옥도.
네. 그렇죠. 그리고 현우가 항상 꿈꿔오는 이런 주방. 네, 인덕션 딱 되어 있고 환풍기까지 딱 이렇게 있네요. 또 시골집은 이제 가스가 잘 안 들어오니까 따로 주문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인덕션으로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전기로.
네. 그리고 보일러나 이런 것들도 기름보다는 전기나 이런 것들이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네.
여기도.
여기도 공간이 또 있네요. <laughs> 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처음에 봤던 방, 그 방보다는 조금은 더 작은 방 같거든요. 그러면 처음에 제가 봤던 방, 중간 방, 여기는 작은 방, 그리고 안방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여기도 작은 방 치고는 공간이 꽤 넓어요. 제 방보다 더 넓습니다, 지금. <laughs> 네.
그리고 벽을 그냥 벽지로 하는 것보다 약간 이렇게 공간을 내가지고 이렇게 나무 대를 이렇게 대놨잖아요.
네.
이게 인테리어 효과가 엄청나네요.
맞아. 그리고 제 생각에는 여기가 좀 이렇게, 아, 안 되네요. <laughs> 이게 열릴 줄 알았어. 이렇게 해도 재밌을 것 같은데, 이렇게만 해놔도 뭔가 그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예뻐집니다. 네. 뒤로 돌아보시면 이쪽에 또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아까는 안방 화장실이었고 여기는 이제 거실, 모두가 이용하는 화장실인데 여기도 공간이 꽤 넓네요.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편백나무로 해놓으셔가지고 향이 또 은은하게 나고 깔끔한 구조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 구조를 보니까 안방 화장실 진짜 큰 편이구나.
큰 차이가 안 나죠.
보통 아파트 가면 안방이 좀 작거든요.
네.
근데 엄청 크게 나왔구나.
그리고 여기 주방에서 아직 안 본 공간이 있는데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세탁기 들어간 공간까지 딱 만들어가지고 세탁기랑 건조기가 이렇게 같이 딱 들어가 있고요. 또 시골집 하면 뭐가 좀 불편하세요?
창고, 수납 공간 많이 부족하시죠? 근데 지금 본 적이 없잖아요, 저희가. 여기 숨어 있습니다. 여기 공간이 꽤 큰데 여기는 이제 조금 어지러운 상태라서 네, 못 보여드리고. <laughs>
저 커튼은 뭔가요?
아, 이 커튼이 너무 일체감 있죠? 저 그냥 벽인 줄 알았으면 처음에. 딱 이렇게 열면 계단이 보입니다. 아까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그곳이거든요. 와, 여기 올라갈수록 나무 향이 진짜 좋아요.
우와.
이야. <laughs> 야, 이 일자로 딱 뻗는 이 복도라고 해야 되나요? 와, 굉장히 크게 지금 되어 있고, 여기뿐만 아니라 이 우측에도 이제 2층에서 좀 뭐랄까 취미 생활을 할 수 있게끔 뭐 서재나 이렇게 사용하려고 냉장고도 있고, 여기 손 씻을 수 있는 세면대까지 여기 되어 있고요. 여기 안쪽에도 화장실까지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2층에서 그냥 따로 생활해도 될 정도로 다 있고요. 여기를 그냥 하나의 방으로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층고가 떼준이가 똑바로 서 있을 정도면 꽤 높은 편이거든요.
그렇죠. 저도 이제 제일 높은 곳 이쪽으로 간다고 하면은 큰 무리 없이 쭉 갈 수 있고요. 여기는 조금 힘들긴 한데, 예. 여기는 넉넉하게. 근데 거기 있어. 이쪽으로 와야지. <laughs> 네, 이렇게 갈 수 있고요. 또 2층에서 내려다보는 이 거실 모습, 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제 집이라고 한다면 <laughs> 여기를 조금 작업실이나 제가 좀 놀 수 있는 공간으로 바꾸고 싶어요. 아니면 친구들 불러가지고 여기서 맥주 한 잔씩 먹는 이런 공간 하면 너무 좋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리고 끝으로 와보시면 여기도 좀 구분감을 주기 위해서 커튼 봉을 지금 달아놓으셨어요. 근데 이거는 조금 이제 뭐랄까 프라이버시가 필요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놓으신 것 같거든요. 근데 뭐 저는 뭐 혼자 사니까 <laughs> 이런 거 필요 없이 여기에다가 막 컴퓨터 책상 놔두고 게임기 놔두고 하면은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는 지금 이렇게 1인용 소파랑 테이블 하나 이렇게 있고요. 앞에 에어컨이랑 다 있어가지고 2층에서도 충분히 또 생활할 수 있게 지금 되어 있네요. 와, 진짜 신축 한옥 많이 바뀌었는데요? 네, 저희와 함께 섬마을 바닷가 앞에 있는 시골집을 둘러봤는데 어떠셨나요? 여기는 한옥주택단지라 똑같은 모습의 한옥들이 많이 보였는데 저희도 처음에 보고 아, 지금까지 봤던 신축 한옥 아니야? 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막상 들어가 보니까 정말 입이 안 다물어지더라고요. 요즘 신축 한옥의 놀라운 변화 어떠셨나요? 한옥을 새롭게 지으실 예정이거나 앞으로 리모델링 하실 계획이 있다면 오늘 소개해드린 시골집을 참고해보면 어떨까요? 다음에도 예쁜 집 좋은 집 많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추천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